왜 어디가 안 보이는지? 아세이온 키로, 세리온 키로.
네? 아, 잘 보이는데 계세요. 영상 보니까 어쩔 땐 사람 너무 없어 보여. <laughs> 이쪽이 다 보이고.
아, 그래? 저쪽으로 안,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아니, 이거 다 보여.
아, 저쪽, 저쪽.
여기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아니, 거긴 안 보이고. 요 카메라예요, 요 카메라.
어, 예.
네. 자, 안녕하세요.
네.
자,
자, 박수!
<laughs> 홍 회장님 상 드려야겠다. 자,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빅쿠션 치기 주로 이제 시스템 위주로 많이 가는데, 이제 원쿠션 그거에 응용해서 투쿠션 걸어치기를 하는데, 가장 어려운 공 중에 하나가 이 공이에요. 이 수구로, 수구로 원쿠션, 투쿠션 그리고 일목적구를 걸어서 쓰리쿠션 치는 거죠. 이거는 모르면 당연히 포기하는 공이고 알아도 어려운 공이긴 해요. 하지만 아는 사람의 확률은 더 많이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아시는 게 좋아요. 근데 책이나 뭐 선수분들의 여러 가지 노하우가 있긴 한데, 저는 five and half 시스템으로 정확히 여기로 지나가는 지점을 찾아요. 자, 우선은 찾는 방법은, 자, one point one point 요 라인은 십으로 읽으시면 돼요. 십. 그리고 two point two point를 이십으로 읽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요 세 번째 포인트와 이십팔 지점 여기를 삼십으로 읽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삼십오 지점과 네 번째 포인트를 사십으로 읽으시면 돼요. 요게 이제 투 쿠션에서 쓰리 쿠션 오는 기본 라인이에요. 기본 라인. 자, 그리고 숫자를 읽는 방법은 예를 들어 삼십 선에 목적구가 이렇게 붙어 있다. 절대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이 목적구로부터 무조건 공 한 개 거리 옆에서 읽으셔야 돼요. 왜냐면은 요 삼십이라는 라인 자체가 잘못된 라인이에요. 근데 그냥 읽는 이유가 요렇게 읽었지만 실질적으로 삼십이라는 공은 이쪽으로 공 한 개 정도 옆으로 라인을 타고 온다는 거예요. 예. 하지만 이걸 계산하는 방법이 요걸 무시해도 되는 이유가 이 공이 어디 어디 맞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무조건 여기만 지나가는 계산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는 법이 뭐 공 한 개 옆에서 잰다, 원래 공이 가는 실선으로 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안 따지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숫자만 가지고 이 공이 무조건 여기에 지나가는 답만 찾기 때문에 그냥 라인은 라인대로 그냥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요 삼십이라는 선에서 일목적구를 공 하나 정도 거리에 두고 읽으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테이블이 좀 뻣뻣하면은 공 반 개 정도에서 읽으시면 되고, 테이블이 너무 미끄러우면은 공 한 개 이상, 한 개 반 정도 거리에서 숫자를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테이블은 공 한 개 거리가 딱 맞기 때문에 자, 삼십 읽었죠? 그래서 수구가, 수구가 일, 이, 공 맞고 쓰리 쿠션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삼십으로 읽었기 때문에 이 공을 five and half 시스템으로 원 쿠션과 수구를 찾으면 돼요. 자, 예를 들어 오십에서 삼십을 치면, 아니 오십에서 이십을 치면 딱 삼십이죠. 오십에서 이십을 치면 딱 삼십이기 때문에 자, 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한번 봐야죠. 자,
기가 막히게
공이 많이 기네요.
이었어. 삭삭 하면서
자, 보셨죠? 그만큼 알아도 못 치는 어려운 공이에요. 한 개는 우선 되고.
브라보. 오.
네, 들어갔어요.
어.
잘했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인데, 자, 여기서 요 라인을 기본으로 읽을 때, 자, 수구가 긴 출발도 있고 짧은 출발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따른 보정을 해줘야 돼요. 자, 이 five and half 시스템이라는 거는 내가 만약에 삼십을 보내야겠다 그러면은 수구가 길던 짧던 삼십까지는 다 똑같아요. 보정값 없이. 어디서 오던 모든 꼭지점은 다 여기서 모인다는 얘기예요. 근데 한쪽으로 모이는 이 꼭지점을 포쿠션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보정값이라는 걸 하잖아요. 근데 그 보정값이라는 거를 잘만 이용을 하면은 이 꼭지점이 여기로 바뀌어요. 투 쿠션에서 이 쓰리 쿠션에 오는 그 크로스된 꼭지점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 설명을 드리면, 자, 만약에 이 수구가 오십에서 이십을 치면 삼십으로 오겠죠. 그죠? 그런데 만약에 수구가 긴 쪽에서 쳐서 쓰리 쿠션 삼십에 오게 하려면 이런 식으로 오겠죠. 그죠? 근데 그 포쿠션을 꼭지점으로 만들려는 보정값을 다 적용을 해버리면은 공이 이렇게 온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내 공이 만약에 공을 이렇게 읽었는데 이렇게 읽었는데 긴 출발이어서 이렇게 올 공이기 때문에 보정을 다 해버리면 공이 이렇게 거꾸로 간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그 보정값을 자, 안 해준 것과 해준 게 있잖아요. 그러면 반만 해주면 크로스가 된다는 얘기. 그래서 이, 이 목적구가 이 투쿠션 맞고 걸리는 일 목적구가 투쿠션 쪽에 가까우면 보정값을 거의 다 해주시면 되고, 쓰리 쿠션 쪽에 가까우면 보정값을 한 사분의 일 정도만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 그 크로스 지점을 퍼센트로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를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처럼, 아까처럼 삼십, 삼십에 오십에서, 오십에서 이십을 친 삼십으로 오는 선이면 딱 맞는 지금 위치죠. 그런데 이 공이 길다. 길어서 제가 칠십에서 사십을 칠게요. 맞으면 안 되는데.
맞으면 되구나.
네.
맞으면 안 되는데.
맞으면 안 됩니다. 제가 이럴 땐 편집 좀 했으면 좋겠어요.
원래는 맞으면 안 되는 거죠.
네.
여기서 나가기 때문에.
본능이야, 본능.
그렇죠, 그렇죠. 아까 좀 길긴 했죠.
맞았을 때 박수
아, 제가 이럴까봐 진짜,
선수라 본능이라.
다시 수정해야 되잖아.
이럴까봐 진짜.
이렇게 썼다가 이렇게 이렇게.
조교를 도와야 되겠네, 개그 같은 거.
자, 너무 미끄러지니까 좀 팁을 빼볼게요. 자, 이렇게 나가는 게 맞아요. 자, 일부러 제가 이렇게 만든 거 아닙니다. <laughs> 그런데 보정을, 만약에 보정을 다 해버리면 보정값이 five and half로 칠 때 이쪽 기 쿠션은 하나씩 일이에요. 한 칸당 일씩. 그리고 기 쪽이 한 칸당 이씩이에요. 그러면 얘가 보정값이 사기 때문에 사를 더 올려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정 아니다.
이 점 오. 이 점 오 정도 해주면 되네.
잠시만요. 그렇죠, 그렇죠. 자, 공이 원래 읽은 라인은 여기고 공이 여기서 오잖아요. 그러면은 숫자를 이쪽으로 더해 주시는 거죠. 쓰리 쿠션에서 더해 주시면 돼요. 근데 보정값이 사니까 사의 절반, 하프, 이만 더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칠십에서 사십을 치는 게 아니라 삼십팔을 쳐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 이 공이 투에서, 투에서 쓰리 쿠션으로 가는 이 크로스가 생긴다는 거예요. 지금 공이 좀 부들부들해서 제가 어떻게 막 못하겠네요, 이게 지금. 좀 있으면 땀날 것 같으니까. 요 방법은 이해되셨죠? 네. 사실 배가 많이 부르네요. 밥 먹고 하자, 밥 먹자마자 하려니까. 자, 그랬을 때 이제 이 공이 쓰리 쿠션 쪽으로 가깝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보정을 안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원래 그 라인으로 공 한 개만큼만 차이나게 읽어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좀 이렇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보정을 안 해도
그렇죠. 어차피 저쪽에서 이쪽에 모이는 그 방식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고정값 없이 그대로 쳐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이렇게 쫓아오는
약간 긴 각이어도, 만약에 육십에서 삼십을 치는 각이어도 그냥 육십에서 삼십을 그대로 보고 치시면 얘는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아유, 체면 살려요. <laughs>
조금 전에, 조금 전에
오늘 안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렇죠.
상구가 칠십에 사십이면 삼십이면 삼십팔이 아니라 사십이를 쳤어야 되는 거야.
예. 예.
기름각이니까. 위로.
그거는 여기다 꼭지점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빼는 거잖아요. 더 짧아지는 거예요. 오히려 넓혀야 된다는 얘기.
어.
네, 넓혀야 된다. 이따 설명드릴게요. 왜 그런지. 자, 그리고 저번에 한번 설명했던 시스템이에요. 뭐가 있었냐면, 자, 수구로 원 쿠션, 투 쿠션 안쪽으로 걸어서 치는 이, 이 시스템 드-, 들으셨죠? 이쪽이 숫자가 일, 이, 이 점 오 삼, 삼 점 오 사 이 방법 있잖아요. 그죠? 요거를 이제 제가 짧은 쪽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투 쿠션 안으로 걸어칠 때 숫자가, 자, 노란 공이 수구예요. 노란 공이 수구, 원 쿠션, 투 쿠션을 치죠. 자, 원 쿠션은 반칸당 따져요. 십, 이십, 삼십, 사십. 제가 한 칸이라고 했나 이거?
예, 한 칸.
한 칸이라고 했죠. 자, 다시요. 한 칸으로 갈게요. 원래 반 칸이나 한 칸이나 어차피 계산 똑같은 거거든요.
예, 내용은, 내용은 같.
예, 그냥 원래 전에 하던 대로 갈게요. 한 칸당 십, 이십, 삼십, 사십 이렇게 가고, 수구는 한 칸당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요. 그리고 투 쿠션이 반 칸으로 일, 이, 이 점 오, 삼, 삼 점 오, 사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무회전 시스템이에요. 근데 이 목적구 공 위치에 따라서, 자, 지금은 무회전으로 치면 어떻게 돼요? 좀 빠지죠. 꺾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시스템을 못 쓰게 되잖아요. 쓰는 방법이 있어요. 자, 만약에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수구로 원 쿠션, 투 쿠션 공 맞춰서 꺾어서 쳐야겠다. 그때 투 쿠션 답이 삼이잖아요. 그래서 이 공을 이에다 놔볼게요. 그러면은 삼, 이, 육이죠. 육을 부드럽게 굴려야지 맞는 시스템인데 강하게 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쑥 빠져나가요. 그죠? 이, 삼은 육이니까 육을 강하게 치면 당연히 안 맞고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숫자를 자, 여기가 일, 이, 삼 이런 순이었잖아요. 여길 없애고 여기 일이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가는 거예요.
친구 무단이고.
그렇죠. 대신 강하게. 그러면은 여기가 삼, 이가 아니라 삼 곱하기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곱하기 삼이니까 삼이잖아요. 육이 아니라 삼을 쳐주신다는 얘기예요. 빠르게 치는 거니까 빠르게. 네, 그러면 맞고 딱 꺾이는 거예요.
그 중간 무단.
자, 아, 무단.
무단, 무회전.
네. 자, 반대로, 반대로. 자, 이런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오히려 무회전을 쳐도 나가는 일이 생기고, 강하게 치면 이건 뭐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오히려 회전을 줘서 들어가야 되는 공이잖아요. 그때는 숫자가, 자, 아까는 여기가 일이었던 게 이쪽으로 갔죠. 자, 지금은 회전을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일이 없어져요. 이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이, 이, 삼, 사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숫자가 여기 있는 수구의 숫자만 강하게 칠 때는 하나씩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 되고, 회전을 주고 칠 때는 반대로 일이 빠지면서 숫자가 하나씩 이동하시면 돼요. 그래서 삼이 들어가야 되면은, 그죠? 여기가 삼이 되는 거예요. 이가 아니라. 그러면 삼, 삼은 구죠. 그래서 구를 회전 주고 치시는 거예요.
회전 몇 팀이나 줘?
한 쓰리 팁 정도. 예. 예. 요거는 아시겠죠? 책이 없어요. 근데 제가 좀 보강하려고 했더니 그 정도 쓰리 팁 정도의 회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구라는 지점을 쓰리 팁으로. 네. 어, 완벽합니다. 제가, 제가 했지만.
포지, 포지션, 포지션.
<laughs> 자, 요걸로 회전을 주는 것과 무회전이라는 거를 보강을 했어요. 사실은 이거 어떤 분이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근데 저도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회전 주는 게 편한데 어떤 방법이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근데 간단한 게 요 숫자만 없애거나 이쪽으로 하나씩 옮겨주거나 요것만 하면은 해결이 되더라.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포지션 나왔어, 포지션.
근데 이게 여기서 아까 이.